우리가 흔히 경제적 자유, 경제적 자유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 실제로 경제적 자유라는 그 단어의 맛을 정말로 살려서 누리려면 얼마 정도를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자유가 뭐냐는 둥 그런 너무 철학적인 접근을 떠나 현실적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부동산 자산을 제외한 자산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개인적으로는 20억 원 정도면 충분히 경제적 자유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20억 원이라면 배당주에 투자했을 때 매달 600만 원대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연봉 1억 원을 받는 직장인의 월 실수령액이 대략 600만 원입니다. 20억 원을 가진 것은 마치 연봉 1억 원을 받는 일꾼을 매일 데리고 다니는 것과 같은 거죠. 상상을 해보세요. 달콤하게 늦잠을 자고 있을 때 매일 아침 그 일꾼이 나 대신 일어나서 열심히 일해주는 그 모습을요. 그 정도 안정감을 가진다면 삶의 걱정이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 실제로 연봉을 1억 원은 버는 사람도 미래를 위한 저축과 투자, 생활비, 노후 준비 등으로 버는 돈을 전부 펑펑 쓰지는 못할 겁니다. 그에 반해 20억 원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의 경우에는 매달 들어오는 600만 원은 일종의 안정된 연금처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연봉 1억 원을 버는 사람보다 훨씬 더 풍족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셈이죠. 매달 600씩 들어오는 돈을 다 써도 되는 거니까요. 여러 매체에서 하도 연봉 1억 원을 우습게 얘기하지만 연봉 1억 원, 우리나라 근로자 중 상위 6%에 속하는 급여입니다. 그러니 이 정도 생활이면 꽤나 경제적 자유라는 단어에 걸맞을 겁니다. 연봉 1억 원 일꾼이 나에게 다 써도 되는 돈을 갖다 바치는 게 그것도 부족하다라고 하면 저는 그건 평균 올려치기라고밖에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앓는 소리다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는 거죠. 저는 현재 금융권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돈 때문에 울고 웃는 모습을 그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돈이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어떻게 좌지우지하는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거죠. 돈 앞에서 무너지는 사람들을 하도 많이 봐서 그런지 더욱 제가 경제적 자유를 갈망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작은 돈에 지나치게 많은 에너지를 쏟으며 피곤하게 살기도 하죠. 그리고 돈 없으면 사회에서 싫어요 소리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돈이 힘입니다. 제 성격상 나중에 돈이 많아진다고 남에게 으스댈 생각은 없지만 그렇다고 돈 때문에 기죽고 살고 싶지는 또 않습니다. 한마디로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 자유는 단순히 그 돈의 양을 넘어서 우리가 내 모습대로 목소리를 내고 마음의 여유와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는 엄청난 가치인 것이죠.
이러한 자유를 꿈꾸며 작은 목표를 하나씩 이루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할 겁니다. 지금은 비록 거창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렇게 꾸준히 돈이 생기는 대로 미국 주식을 사다 보면 그런 날은 반드시 올 겁니다. 시간 금방 갑니다. 시장이라는 경기장을 떠나지 마세요. 링 밖으로 떠나면 영원히 관중밖에 될 수 없습니다. 티큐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